오늘의 사연자는 2027년 충청 유니버시아드 육상을 준비 중인 한 여대생 분입니다. 자신을 버티게 한 시를 보내주시면서 동료들에게 응원을 전하고 싶다고 하셨어요. 맞아요. 이런 진심이 큰 힘이 되죠. 그럼 시 바로 낭독하겠습니다. 박살이 나도 좋을 청춘이여. 김순진. 박살이 나도 좋을 청춘이여. 몰려오는 먹구름에 대하여 무게를 안고 미동도 않는 바위처럼 우직함에 내 어깨에 세상의 멍에를 메고 커피 한 잔 곁들이며 고뇌를 풀고 보라, 내 할 일이 저기 무던히도 많으나 한겨울의 시련도 불타는 입김으로 녹이고 너와 나 서로의 가슴을 부비며 성난 파도 뒤엔 끝없는 바다가 있나니 바위가 모래처럼 부서져도 모래엔 할 일이 있나니라. 가라, 박살이 나도 좋을 청춘이여.